미국 명문대학으로 가는 길잡이 Elite Prep Suwanee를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SAT와 ACT의 좋은 성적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을 위한 30년이 넘는 많은 경험을 토대로 이루어낸 맞춤형 교재와 시험 준비 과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언제 어디서나 수강 가능한 AP 클래스와 college 코스들을 통해 고등학교 GPA를 올려드립니다. 세 번째, 체계적인 multi-year 대학 컨설팅으로 학문적으로는 물론 방과 후 과외 활동 계획부터 실행까지 성공적인 대학 합격을 위해 전 과정을 완벽하게 상담해 드립니다. 네 번째, 시니어 학생들을 위한 효과적인 college application 서비스를 통해 합격의 문을 활짝 열어드립니다. 다섯 번째, 완벽한 대학 에세이 교정을 통해 대학의 학생 자신을 효과적으로 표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여섯 번째, 소규모 tutoring으로 고등학교 GPA를 철저하게 관리해줍니다. 마지막으로 FAFSA와 CSS Profile을 통한 재정 지원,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Elite Prep Suwanee가 도와드립니다. Elite Prep Suwanee와 함께 자녀가 원하는 미국 명문 대학 합격의 꿈을 이루시길 바라며 지금 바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Elite Prep Suwanee는 스와니 아시마켓 몰 안에 있으며 더 자세한 정보는 웹사이트를 방문하시거나 470-253-1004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미국 대학 진학의 긴 여정의 처음과 끝을 Elite Prep Suwanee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